안녕하세요, 보통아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해외에서 사용이 가능한 GPS 위치 추적기 지퍼 글로벌입니다. 여기 있는 이 제품은 지퍼 글로벌이 아니에요. 지퍼 글로벌은 아직 출시가 안 됐습니다. 2019년 1월 출시 예정이고요. 그래서 제품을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지퍼 글로벌 제품의 특징과 스펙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단말기 가격 15만 4천원, 월 요금 8,800원, 의무약정 없음, 크기 가로 세로 5cm, 두께 23.7mm, 무게 45g, 배터리 3.7V 리튬 폴리머, 배터리 용량 1000mAh, 위치 수집 주기 1분 설정 후 하루 8시간 작동 시 평균 2일 사용 가능, 품질 보증기간 단말기 1년, 배터리 6개월, 통신망 3G. 네, 이렇습니다.
스파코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세계 주요 국가에서 지퍼 글로벌을 이용한 위치 추적이 가능합니다. 향후 사용 가능한 국가가 늘어날 것이라고 하고요. 거의 지구 전 지역에서 위치 추적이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구성품은 아주 심플합니다. 사실 한국만큼 치안이 좋은 국가가 잘 없어요. 그래서 해외에 가면 좀 불안할 수가 있는데 이때 지퍼 글로벌이 있다면 자녀를 해외 유학 보낼 때, 해외 여행 갈 때, 해외 출장 갈 때 가족들의 안전을 지키는데 큰 몫을 할 것 같고요. 중요한 물건을 해외 경유해서 운반할 때 분실 방지의 역할도 톡톡히 할 것 같습니다. 해외 위치 추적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은 2019년 1월을 기다려주세요. 이상 보통아재였습니다.